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기사회생TV 김민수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 알아보는 분들이 처음에 제일 힘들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법원에 제출해야 되는 서류 준비하는 겁니다. 개인회생 진행하려면 주민등록등본 같이 우리가 그냥 평소에 가끔 동사무소에서 떼던 그런 서류에서부터 지적전산자료조회와 같이 생전에 들어보지도 못한 서류들까지 정말 수십 종류의 서류를 발급받아야 되는데요. 이런 서류들을 떼는 게 엄두가 안 나서 개인회생을 시작도 못하겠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류 떼는 게 힘든 분들을 위한 영상 준비했습니다. 개인회생 하려면 어떤 서류들을 준비해야 하고 그 서류들은 도대체 왜 법원에서 제출하라고 하는지를 유형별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차피 개인회생 하려면 오늘 이야기하는 서류를 다 떼야 되고 왜 제출하는지도 알아야 나중에 법원 요청에 대응이 가능하니까 한 번에 다 이해가 안 되면 여러 번 영상을 돌려서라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는 가족관계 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 주민등록 등본, 초본과 같이 기본 인적사항과 관련된 서류 유형입니다. 자, 이런 서류들은 다 동네 주민센터나 구청, 시청에 가면 간단하게 발급받을 수가 있어요. 가족관계 증명서에는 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부모님, 배우자, 자녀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가 나오고, 혼인관계 증명서에서는 이제 결혼이나 이혼한 적이 있는지가 나옵니다. 또 주민등록 등본을 통해서는 현재 살고 있는 이제 동거 가족들이 누군지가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주민등록 초본에는 지금까지 내가 살았던 주소지가 다 나오는데요. 법원에서는 이런 자료들을 토대로 채무자의 이제 가족관계, 동거가족, 그리고 이제 결혼, 이혼 시기 및 상대방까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가족관계 증명서와 혼인관계 증명서는 상세 내역이 모두 나오는 걸로 발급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방세, 세목별 과세 증명서, 개인별 토지 소유 현황서, 자동차 등록 원부, 보험가입 내역 조회서, 예상 퇴직금 확인서 등과 같이 재산과 관련된 서류 유형입니다. 보험가입 내역 조회서는 생명보험협회에 직접 방문하거나 아니면 인터넷 발급이 가능하고요. 나머지 서류들은 구청이나 시청에서 발급할 수가 있습니다. 지방세 세목별 과세 증명서가 뭐냐면 내가 지금까지 지방세 납부한 내역들이 기록된 증명서인데요. 대표적인 지방세가 주택이나 토지, 건물에 대한 재산세, 자동차세 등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발급받으면 지금까지 내 명의로 되어 있던 부동산, 자동차가 어떤 게 있었는지가 전부 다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발급받을 때 지역을 전국 단위로 해서 발급받아야 합니다. 여기서 추가로 개인별 토지 소유 현황서를 통해서 내 명의 부동산을, 그리고 자동차 등록 원부를 통해서 내 명의 자동차를 재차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험 가입 내역 조회서에는 내 명의로 가입된 보험과 그리고 내가 보험 수익자로 된 보험 등이 다 나오는데요. 이 자료를 토대로 법원은 각 보험사의 예상보험 해약 환급금 내역을 추가로 요청하게 됩니다. 예상보험 해약 환급금이 뭐냐면 지금 당장 생명보험을 해약했을 때 약관 대출을 공제하고 내가 보험회사로부터 받을 수 있는 돈입니다. 이것도 재산으로 보기 때문에 법원에서 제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급여명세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소득금액 증명원, 부가세 과세 표준 증명원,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 연금 산정용 가입 내역 확인서 등과 같이 채무자의 소득과 관련된 서류 유형입니다. 용어들이 많이 어려운데요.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법원에서는 이런 서류들을 통해서 채무자의 월 평균 소득이 얼마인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월급 받는 급여소득자의 경우에는 매달 받는 급여 명세서나 직전 연도의 근로소득이 나오는 원천징수 영수증을 통해서 월 평균 소득이 얼마인지를 확인합니다. 추가로 재직증명서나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 그리고 연금 산정용 가입 내역 확인서를 통해서 채무자가 직장을 실제로 다니고 있는지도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사업을 하는 영업소득자의 경우에는 세무서에서 발급해주는 소득금액 증명원이나 부가세 과세표준 증명원을 통해서 작년 소득을 파악하게 됩니다. 물론 이런 자료들 말고 계좌 입출금 내역이나 매입 매출 세금 계산서를 보고 실제로 돈이 얼마가 입금되고 출금됐는지도 확인해서 최종 소득을 정하게 되는 거죠. 네 번째로 은행 통장이나 신용카드 거래 내역, 부동산 매매 계약서, 임대차 계약서, 매매 대금이나 임차 보증금 출처 및 사용처 확인 자료 등과 같이 재산 처분과 관련된 서류 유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재산 관련 서류들로 내 명의 재산이 뭐가 있었는지 확인을 했다면 지금 이야기하는 서류들로는 구체적으로 내 명의 재산이 어떻게 처분되고 또 처분한 대금은 어디에 썼는지를 확인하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은행 통장의 경우에는 금융결제원에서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에서 조회한 모든 금융거래 계좌를 다 제출해야 되는데요. 쉽게 말해서 내 명의로 된 계좌는 전부 다 법원에 제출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통장이나 신용카드 거래 내역 관련해서는 법원에서 적게는 삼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 이상 출금했거나 사용한 내역에 대한 소명을 요구하는데요. 그러니까 통장이나 카드 내역을 보면서 고액이 출금되거나 결제된 게 있으면 미리부터 어디에 썼는지를 확인해 놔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부채증명서, 국세 체납 사실증명서, 지방세 체납 리스트, 건강보험, 국민연금, 미납 확인서 등과 같이 채권자 확인과 관련된 서류 유형입니다. 부채증명서는 내가 돈을 빌린 금융사에서 현재 남아있는 원금과 이자가 얼마인지를 직접 확인해주는 서류인데요. 이걸 채무자 본인이 일일이 금융사에 찾아가서 발급할 수가 없어서 발급 대행업체에 맡기게 됩니다. 이렇게 발급된 부채증명서를 토대로 내 채권자가 누군지 그리고 빚이 얼마인지를 확인하고 변제 계획안을 짜게 되는 거죠. 그리고 국세나 지방세, 건강보험, 국민연금 체납된 것도 일종의 빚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빚들은 개인회생에서 다른 빚보다 먼저 갚아 나가거든요. 미납 확인서를 통해서 현재 체납된 세금이나 사대보험이 얼마인지를 보고 법원에서도 거기에 맞게 회생계획안 수정을 요청하기 때문에 체납된 내역이 있으면 이런 서류도 반드시 빠뜨리지 말고 제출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 밖에 기타 서류들입니다. 과거 개인회생 파산을 한 적이 있으면 법원 결정문 관련 서류들을 제출해야 되고요. 사업한 분들은 사업자 등록증, 휴업, 폐업 사실증명원, 납세 사실증명원, 표준재무제표 등 세무 관련 서류와 사업장 관련해서는 사업자 계좌 내역과 임대차 계약서, 매매 계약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또 지인 집에 무상으로 사시는 분들은 무상거주 확인서와 해당 주택 임대차 계약서나 등기부 등본을 제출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추가 생계비를 요청하는 분들은 그와 관련된 병원 진료비 내역이나 가족들 생활 상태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법원에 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모두 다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채무자 기준으로 한 서류들인데요. 전국의 대부분의 법원에서는 신청 단계나 아니면 보정 단계에서 배우자 소득 관련 자료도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배우자의 주민등록 초본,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서, 자동차 등록 원부, 개인별 토지 소유 등록 현황, 기타 소득 관련 서류들을 법원에 제출해야 된다는 거죠. 그 외에 부모님이나 자녀 관련 서류는 원칙적으로 요청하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 시 법원에 제출해야 되는 서류들을 총정리해 드렸는데요. 서류들 이름도 어렵고 내용도 복잡해서 많이 힘드셨죠? 그런데 개인회생을 하려면 이런 서류들을 대부분 다 발급받아야 되니까 어렵더라도 내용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로 설명하니까 어려워 보이지 실제로 오늘 말씀드린 서류를 정리한 이제 설명자료를 보면서 하나하나 떼다 보면은 생각보다 힘들지 않게 다 발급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제로 저희 법무법인에서는 상담하는 분들께 필요한 서류들을 한 장에 정리한 서류 목록을 드리는데요. 그 서류 목록을 가지고 구청이나 세무서를 방문하면 생각보다 쉽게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 아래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